고추 심은 지 이제 4주 차가 된 것 같은데 4주 좀 넘어가네요. 근데 이제 고추가 이제 자리를 잘 잡아서 많이 컸습니다. 커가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되죠. 곁순을 많이 치죠. 고추라는 게 이렇게 곁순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뭐 다들 아시지만 이 곁순은 꼭 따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추가 제일 위험한 게 탄저병인데, 탄저병이라도 좀 예방하려면은 바람이 잘 통해야 돼서 보통 이 곁가지를 많이 따주죠. 곁가지 따주는 큰 목적이 뭐 두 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하나는 이제 통풍, 밑에를 다 따주면은 통풍이 잘 돼서 병충해도 조금 줄어들 것 같고, 또 이제 영양 공급이 이제 분산이 되는 거를 한쪽으로 위쪽으로 몰아가면서 위쪽으로 크면은 이제 이 고추가 이제 열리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제일 큰 거는 이제 통풍하고 병충해 때문에 통풍하고 영양 공급 문제 같은데, 또 다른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이 있어요. 이게 많이 곁가지로 많이 커서 나오면은 풍성해지면은, 고추라는 게 좀 대부분이 다 얕게 심어 가지고 바람이 좀 세게 불면 다 쓰러지죠. 근데 우리 고추는 이제 깊게 심어 가지고 그 쓰러지는 게 좀 덜한데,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는 영양 공급 문제하고 병충해, 그것 때문에 곁순을 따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곁순을 따면은 뭐 너무 많아서 다 버리는 사람도 많은데, 이제 텃밭 가꾸는 분들은 이렇게 이걸 따가지고 이렇게 따가지고 요걸 모아가지고 데쳐가지고 무쳐 먹든지 해서 하면은 이것도 굉장히 맛이 있더라고요. 고추잎이 영양분이 많다 하는데, 자, 이제 곁순은 오늘은 이제 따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비닐 치우고 고추 심은 사람들, 또 얕게 심은 사람들 벌써 고추대 세우고 줄을 한 번씩은 다 매준 상태가 되었겠죠. 그렇지만 저희들은 이제 이걸 깊게 심어 가지고 아주 단단히 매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게 흔들림이 뭐 거의 없죠. 깊게 심으면은 이런 게 조금 장점인 것 같아요. 가뭄에도 조금 덜 타고. 곁순을 다 따줬네요. 한 150개 심었는데 한 15분 걸렸나? 금방 따네요. 자, 여기 딴 건데 고추 곁순, 요거는 이제 점심때 데쳐 가지고 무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점심 반찬으로. 자, 곁순 다 땄습니다. 면도해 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밑에가 깨끗해져 가지고.